편측에 생긴 증상을 집중적으로 어떻게 내가 극복할 것인가 라는 쪽에 포인트를 맞춰서 운동을 해야 돼요. 문제가 되는 쪽을 좀 더 더 보상할 수 있는 방식을 찾아야 되는데, 파킨슨병에 대해서는 보통 이제 오 단계로서 이 병기를 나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오 단계라는 것이 이제 일반적으로 파킨슨병이 떨림도 있고 비운동성 증상도 있고 하지만, 이 병의 가장 핵심적인 증상은 늘 말씀드리듯이 서동입니다. 서동. 근데 이 서동이 진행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생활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다리 쪽의 서동입니다. 팔의 서동도 불편하지만은 다리 쪽의 서동은 어떤 문제를 야기하냐면 걸음이 불편해지고 발이 잘 안 떨어지고 나아가서 이제 넘어지게 되고, 이런 식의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운동이 제한이 되는 거죠. 밖에 못 나가고 의지해서 걸어야 되고, 이런 식의 과정을 거치면서 악화가 빨라지는 거죠. 파킨슨의 진행 단계를 오 단계로 이렇게 얘기할 때 그 기준은 걸음이 되는 겁니다. 걸음. 그러니까 하지 쪽의 서동에 의해서 발생하는 보행장애, 이게 일단 일 차적인 큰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그거 외에도 있습니다만 단계별로 증상을 설명을 드리자면, 일 단계부터 이제 증상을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도파민이 뇌에서 떨어질 때 한쪽만 떨어지거든요. 보통 주로 한쪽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쪽에 해당하는 반대편인 팔과 다리 쪽에 서동이나 경직, 떨림이 생기는데요. 팔 먼저 생기기도 하고 어떤 부분은 다리 먼저 생기기도 합니다. 떨림만 나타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떨림이 전혀 없이 이제 서동, 둔한 것만 나타나는 분이 있고, 유형은 좀 다양하지만 공통적인 것은 편측으로 운동성 증상이 나타난다. 그런 것이 첫 번째. 그래서 실질적으로 걸을 때 한쪽 다리를 끄는 경우가 많고, 뭐 양치질을 하는데 동작이 원활치 않고 글씨가 잘 안 써지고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가벼운 정도 수준에서의 어떤 편측의 증상이 시작되는 거를 일 단계라고 한다면, 이제 이 단계는 편측에서의 증상이 좀 더 심해져서 한쪽을 좀 뚜렷하게 이렇게 저는 듯이 건다거나, 거기에서 이제 한 단계 나아가서 건강했던 건측으로도 증상이 이완되는 경우들이 생기고, 그러니까 한쪽만 떨다가 양쪽을 같이 떨기도 하고, 자세도 좀 더 구부정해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니까 걸음이 종종 걸음이 됩니다. 걸음이 보폭이 좁아지면서 종종 걸음이 시작되고, 이제 이런 정도의 수준이 이 단계고요. 이제 삼 단계가 되면은 서동이 한 단계 더 심해지고 무게중심도 더 이렇게 앞으로 쏠리고 하게 되면, 자세도 더 구부정하게 되면은 발을 떼는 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갑자기 발이 안 떨어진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걸 우리가 보행 동결이라고 해요. 보행 동결이 이제 파킨슨 특유의 증상인데, 가끔 내가 이렇게 서 있다가 출발할 때 발이 안 떨어진다, 앉아 있다가 우리가 일어서서 걸음을 시작할 때 발이 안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문턱에서 넘어지고 어, 또는 집안에서 이렇게 코너링 할 때 넘어지고, 이렇게 넘어지는 단계가 되는 것이 이제 삼 단계고요. 사 단계가 되면은 삼 단계를 지나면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제 주로 연세가 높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넘어지면은 골절이 생길 두려움 때문에 운동을 제한을 해요. 혼자서 걷는 거를 제한을 하고 보행기를 쓴다거나 부축을 받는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하지 쪽의 운동량이 줄면서 근육도 빠지고 좀 더 진행이 빨라지게 되는데, 생활 자체가 이렇게 의존적이 되는 이제 그런 단계가 시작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 오 단계는 좀 더 상태가 심해져서 우리가 이제 혼자서 기립을 못 한다거나 운동을 한다 해도 주로 팔다리를 앉아 있거나 누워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수준으로 그렇게 되는 게 이제 오 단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일 단계부터 오 단계로 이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세 번째 단계가 가장 병의 어떤 분기점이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걸음걸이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때부터 운동량이 급격하게 떨어지거든요. 운동량이 줄어들수록 이제 악화가 빨라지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 병세가 빨라진다는 면도 있고, 독립적인 생활에 어떤 장애를 느끼게 되기 시작하니까 두려움 이런 것도 올라오고 우울감도 올라오기 때문에, 파킨슨병은 늘 말씀드리지만 도파민 관련된 거라서 이 우울함과 두려움이 직접적으로 이 병세를 또 촉진시킵니다. 도파민이 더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면에서도 삼 단계에서는 악화가 빨라질 수밖에 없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착한 파킨슨병이라는 표현은 뭐 다른 데서도 이미 썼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고 표현하는 방식인데요. 아직은 완치가 되는 병이 아니다 보니까 결국은 잘 끌고 가야 되는데, 삶의 질이 어느 이상으로 악화되지 않는 것, 그것이 착한 파킨슨병이다. 시간이 꽤 지나가도 그 삶의 질을 좌우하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내 스스로 독립적으로 남에 의존하지 않고 내 스스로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느냐인 것 같아요. 그게 무너지면서 이제 자존감이 무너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미안해지고 스스로 자학적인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그 단계까지 가지 않게 하는 것이 착한 파킨슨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독립적인 생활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걸음이죠. 걸음을 이제 잘 내 스스로, 가장 좋은 것은 이런 지팡이도 짚지 않고 조심스럽게라도 내 스스로 걷는 것이 중요하고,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내 스스로 직접 하고 유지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요. 특히나 독립적인 보행, 이게 중요하고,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운동성 증상은 비운동성 증상의 바탕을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비운동성 증상이 잘 좋은 쪽으로 유지가 돼야만 운동성 증상이 쉽게 나빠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삼 단계의 그런 보행 동결을 바탕으로 하는 보행 장애가 나타나기 전에 수면 장애와 변비, 이 두 가지가 항상 비운동성 증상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두 가지가 잘 유지돼야 돼요. 잘 자고 잘 변을 보고 잘 먹고, 이 세 가지가 항상 유지가 돼야 됩니다. 끝까지. 파킨슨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될 때까지 이 세 가지만 잘 유지가 돼도 운동성 증상은 쉽게 나빠지지 않는다. 착한 파킨슨의 가장 큰 전제 조건은 비운동성 증상, 수면과 변비 관련, 소화, 식사, 이 세 가지가 잘 유지되는 게 중요하고요. 도파민제를 쓰거든요. 안 쓰는 분도 계시지만 이게 어느 이상 용량이 올라가면 결국은 내성, 약효 소진 증상 단계가 오기 때문에 이 단계를 가면은 그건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줄이지도 못하고 늘리지도 못하고, 이 도파민제의 용량이, 복용량이 어느 이상으로 올라가지 말아야 된다. 그 어느 이상이냐라는 기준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수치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착한 파킨슨병의 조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말씀드렸듯이 비운동성 증상, 그 중에서도 수면장애와 변비, 이걸 어떻게든 잘 해결해서 유지한다는 게 첫 번째고요. 또 수면을 잘 취하려면은 야간 빈뇨 이런 것도 개선이 돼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삼 단계 키워드는 보행 동결입니다. 보행 동결을 미리 예방하려면 항상 걸음걸이를 신경을 써야 돼요. 보행 동결이라는 것이 결국 하지, 다리 쪽의 서동에 의해 생기는 건데, 그냥 걷는다는 것은 생각만큼 그렇게 이 하지 서동에 큰 도움은 안 돼요. 서동이 생기면 다리 끌지 않습니까? 만보를 걸어야 되니까 그냥 끌고 걸어가는 것은 오히려 불균형을 심화시키는 거고, 나중에는 이 건강한 다리 쪽에서도 이게 이제 피로성으로 문제가 생깁니다. 편측에 생긴 증상을 집중적으로 어떻게 내가 극복할 것인가 라는 쪽에 포인트를 맞춰서 운동을 해야 돼요. 문제가 되는 쪽을 좀 더 더 보상할 수 있는 방식을 찾아야 되는데, 늘 말씀드리는 계단 오르는 거, 뛰는 거, 보폭을 넓게 정말로 힘있게 걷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줘야만 서동이 있는 쪽에 다리나 팔이 보강이 된다. 다리 쪽에 서동이 어느 이상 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더 적극적인 서동이 생긴 쪽에 다리 쪽의 문제를 보상할 수 있는 적절한 운동 방법을 선택해서 좌우 불균형이 심해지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세가 굽어지는 것도 종종 걸음을 만들고 보행 동결까지 올 수 있는데, 그 종종 걸음을 극복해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계단 오르는 거, 뛰는 거, 파워워킹 이런 것도 있지만, 자세를 앞으로 굽어지지 않게 항상 상체를 꼿꼿하게 세우는 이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도파민에 저는 좋은 자세라고 보거든요. 좌우 전후에서의 몸의 불균형을 최소화시키는 거, 이거를 어떻게든 내가 유지해야만 보행 동결까지 가지 않을 수가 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요. 도파민제를 쓰는 경우에 너무 약을 쉽게 올리지 않는다. 이것 또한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